통영시 여왕에서 이것은
여기는 지금 우리 어, 힘들게 찾아오기가 힘들었는데, 힘들었는데 하여튼 억지로 찾아왔어요. 골목골목 뭐 이렇게 어, 와가지고. 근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데는 월산대군묘죠. 월산대군하고 어, 성종임금하고 무슨 관계예요?
형제 성종의 형, 친형, 친형,
그렇죠. 성종의 형이에요. 친형, 그렇죠. 아, 이게 잠깐 말하면은 세조 임금의 아들, 큰아들이 누구예요?
덕종,
큰아들이 의경세자, 부인이 인수대비 한씨, 그죠?
네, 이세기,
그래서 의경세자가 자식을 둘을 낳고 죽었어요. 세자 시절에. 그래서 의경세자가 왕이 못 되고 그, 어, 동생 누구야? 예종이 임금이 된 거야.
네,
그런데 예종도 어, 일 년 이 개월 만에 일찍 죽었어요. 죽고 났는데 어, 애가 하나 있었어.
제한대, 제한대군,
아들이 제한, 그렇죠. 제안대군 하나 있었죠. 그러면 임금이 죽었으면은 그 다음 임금은 임금의 아들이 돼야 되는데 너무 어렸어. 네 살밖에 안 됐어. 그래서 아, 예종 임금의 아들 제안대군 왕이야. 너무 어리니까 안 되고, 어, 누구야? 의경세자의 아들 둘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큰아들이
월산대군, 성종,
이분, 작은 아들이 자을장군. 그죠? 그런데 형이 있는데 임금을 동생이 차지했어. 이게 무슨 경우일까?
성종, 음,
그렇죠. 한명회가 그 당시에 아, 예종의 부인도 한 명의 딸이고, 자을장군, 성종 되기 전에 자을장군의 부인도 한 명의 딸이야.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최고 왕실 우더른이 정희왕후 윤씨. 그죠? 그래가지고 금방 예종 임금이 죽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임금으로 바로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 형은 어, 억울하지. 한 명의 때문에 왕을 못했어. 그래서 임금이, 이 양반이 임금이 되고 이제 열, 어, 열세 살인가 임금 등극을 한 거야. 임금으로. 근데, 어, 누구야?
한 명의 딸이 성종비하고 예종비잖아. 그러면 같은 둘 다 딸인데 자매인데
거부감이 있어.
고모가 된 고모. 고모가 된 거야.
부부간, 거부감.
어, 어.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온 거는 오늘 이 묘가 상당히 보기보다 엄청 크네, 그죠?
네.
요게 월산대군 묘고, 자, 저 뒤에 묘 하나 있죠?
음.
저 묘는 누굴까요?
부인, 부인.
인수 월산대군.
그렇죠.
어.
박씨.
어,
박씨.
박씨.
누구냐면 성종의 큰엄마.
부인 맞지? 아. 네.
성종의 큰엄마지. 근데,
아니, 형수지.
형수.
아, 형수. <laughs>
아니,
연산대군, 연산군의 큰엄마.
형수를 잘 모르는.
I'm sorry, I'm sorry, I'm sorry. 오늘, 하여간, 어.
응.
그, 형수인데, 왜 우리가 연산군이, 어, 이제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연산군이 자기 큰엄마, 큰엄마를 뭐 겁탈했다고 막 이렇게 다 많이 알고 있잖아.
응. 응.
근데 그 당사자가, 그게 이제 사실은 아닌데, 그렇게 약간 많이 알려져 있어.
응.
그 당사자가 저 뒤에 계신 분이에요.
수영. 어, 저분이야.
박씨. 어, 어, 어.
연세군하고.
그런데 저 박씨의 남동생이 누구야?
응.
박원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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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 박원종.
남동생이 박원종하고, 어, 또 그 성희안, 유희정, 어, 유, 아, 유순종인가?
어.
세 명이서 중심이 돼가지고 뭐를 일으켜? 뒤집어 엎잖아. 연산군을 뒤집어 엎어서 중종반정을 일으켜.
중정, 중정.
그렇죠? 연산군을, 그러니까 이 박씨의 남동생이 박원종인데 이 양반이 중심이 돼가지고, 어, 중종반정을 일으켜 연산군을 때려엎고 중종을 임금 세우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박씨는 이제, 어, 그런 소문이 돌고서 억울해서 자살했다고 뭐 그런 말도 있고, 근데 그게 뭐 정확한 거는 모르겠어요. 역사가 그렇고, 이 묘의 특징이 뭐냐면은,
엄청 크다, 상석이.
우리가 왕릉에 가면 이걸 홍유석이라고 하잖아. 근데 왕릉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상석이야. 상석 돌이 봐, 좀 특이하지요.
세 개를 붙였네.
이런 경우가 별로 없어.
어.
다 돌 하나로 했는데 세 덩어리를 붙였네.
처음 봐. 그렇지. 그리고 엄청.
이게 좀 특이한 거고. 그 다음에 요 장명등. 장명등이 굉장히 커요. 이게 사각장명등이 무지하게 굉장히 큰 거야. 이게 조각이 참 잘 돼 있어. 그죠? 여기 한번 보세요. 잘 돼 있어. 잘 돼 있고 양쪽에 그, 어, 망주석.
너무 크다.
망주석 두 개. 그 다음에 그, 뭐지? 문석인.
음.
저게 우리가 흔히 알기로는 문인석이라 그러는데, 앞으로 이제 그런 말 버리고, 문석인도 있고, 문석인.
음. 안 돼, 안 돼.
그게 옛날에 기록에 나와 있어요. 문석인으로. 예. 그게 나와 있고.
음.
저 우측에 있는 문석인은 저 표정을 한번 잠깐 보세요.
너무 우울해요.
표정이, 표정이 어때요?
삐졌어. 우울해, 우울해.
<laughs> 표정이 좀 안 좋아.
어.
이거는 어, 이 여기 피장자 이 주인의 입장을 생각해서 아, 이렇게 좀 슬픈 표정이야.
어, 슬퍼, 슬퍼. 슬퍼. 음, 어, 심소.
그러죠?
저 양반은 뭐 이렇게 놀러
그 여기가 성종이 동생이라 그랬잖아.
어?
형!
성종이 형.
형! 그러니까 성종이 동생이라고.
성종이 동생이라고.
어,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 자꾸 태클 거네.
예, 예.
어, 어.
네, 네, 죄송합니다.
하여간 하여간
어.
이 양반의 동생이 성종인데 임금이고, 이 사람은 이제 그 원래 옛날에 왕지, 왕실의 형제는 항상 그 뭐 주택화 반역 이래가지고 동생이고 형이고 참 살기가 힘들었어.
음,
그래서 이 양반은 이제 자기 동생이 왕, 억울하지만 이미 왕이 됐기, 동생이 왕이 됐기 때문에 아 뭐냐, 정치색은 멀리 하면서 풍류를 즐긴 거야.
음, 음.
풍류를. 그래가지고 이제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 사람하고 연관된 정자가 많아요.
음,
우리 그 어, 어디 망원정 알지? 망원정.
예.
망원동에 있는 망원정, 그 자유 강변북로 옆에 있는
음.
음,
그게 원래 효령대군 세종대왕의 형 효령대군 건데,
어, 예.
음.
나중에 이 월산대군이 그 정자가 원래 희우정인데 망원정으로 바꿨어요, 양반이. 거기서 한강을 보면서 풍류를 즐겼어, 월산대군이. 그 다음에 성종 임금이 자기 동생이 이제 그 공릉 있잖아. 공릉에 누가 있다 그랬어?
부인 아니에요?
정철?
부인.
어, 그런 공주천이지.
자기 공릉에 자기 마누라, 마누라
성종 부인.
어,
있잖아.
예.
음,
한씨.
예.
음,
거기를 갈 때 아까 그 우리 왔던 길 있잖아.
아, 예,
통일로 쪽. 글로 지나갔단 말이야. 지나가면서 여기 멀리 보니까
음,
여기 묘도 있고 저기 사당도 있고 집도 있어요. 집도 여기 있었어. 집이 물론 여러 채가 있었는데 저 안국동에도 있었고 여기도 집이 하나 있었고, 어, 이 월산대군의 집 안에 정자가 하나 있었어. 풍, 풍월정. 이분 호가 풍월이야. 풍월정이야. 아, 풍월이야. 근데 그 정자, 집 안에 정자를 하나 지어놨는데 그게 풍월정이란 정자가 있어. 근데 성종임금이 가다 보니까 이게 공릉, 그때는 공릉천이라는 이름이 기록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딱 강 건너에, 강 건너에 풍월정이라고 있었는데 저게 맞느냐? 그걸 확인해봐라. 그래가지고 확인한 거야. 그러면서 어, 좀 누추하니까, 누추하니까 잘 좀 이렇게 고쳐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선왕조실록에 나와 있어요, 그게. 그래서 이 월산대군은 참 억울하게 사, 동생, 어, 왕위를 동생한테 뺏긴, 어, 그런 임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망원동의 망월정, 그 다음에 여기, 어, 이 동네 풍월정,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선조임금이 임진왜란 때 의, 저기 어디야, 의주까지 피난 갔다가 왔는데 경복궁 창덕궁 다 불타버렸잖아.
음.
또 어디로 들어갔어요, 선조임금이?
월산대군.
월산대군 집.
월산대군 사저, 그죠?
예.
그게 어디예요, 지금?
덕수.
덕수궁. 지금은 그땐 덕수궁이란 말이 없지. 아, 월산대군 사저. 거기가 이제 정, 선조임금이 글로 들어갔어. 궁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걸 정릉동 행궁이라고 그러잖아. 그게 월산대군 이분이 살았던 집이야. 그래서 이제 그게 나중에 광해군 때, 어, 인조가 거기서 즉위했잖아. 그리고 그 다음에 광해군이, 그 광해군도 거기서 즉위를 했는데, 이름을 바꾼 거야. 경운궁으로. 경운궁. 광해군 때 경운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조선 말기에 순종 때 덕수궁이 된 거고. 이분은, 이분은 참, 어, 억울한 게 많지. 안 맺혔겠지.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 온 거는 참 힘들게 왔지만 춥고 해도 떨어지는데 어찌됐건 잘 왔어, 그죠?
네.
여기 언제 쓴 게 일일이 있겠어요? 자, 이제 여기, 아, 비각 안에 바로 앞에 비각이 있는데 비각에 잠깐 뭐 볼 게 있어요.
네.
그거만 보고 오늘 행사 종료하겠습니다. 일단 갑시다, 비각으로.
네.
네. 비각인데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판독이 안 될 거야.
옛날 친구.
이 글씨는 어려워서 모르고 맨 위에 봐요. 오른쪽부터 읽어 나가봐요. 뭐라고 써있어?
일.
일?
달.
월, 월산.
월, 아, 월산.
월, 달월자잖아.
아.
어.
월산 대군 비록.
월산.
월산, 그죠?
대.
네.
대군, 비록.
기록. 아.
자, 월, 여기서 재밌는 게 월산이잖아.
네.
달월자, 매산자.
네.
생긴 대로 나왔잖아. 저게 이제 원래 한문이 상형문자잖아.
음.
상형문자. 그러니까 생긴 대로 그림을 그리는 거야.
네.
그래서 참, 아, 뭐랄까. 재밌게, 그지? 월산대군을 재밌게 해놨어. 월산대군, 어,
아이고, 여기서는 안 보이네.
이게 대자도 쌍대자잖아.
비록. 그렇죠. 저거는 옛날에는 이 쌍, 대자가 그냥 하나만 써도 되는데 두 개 써도 뜻이 통하잖아.
애도. 네.
그러면 저거는 뜻은 통하는데 좀 뭐랄까 강조하거나 재밌게 하거나 그런 거야. 우리가 덕수궁 가면은 중명단 알죠? 중명단.
동명전.
중명전 밝을 명자인데 어떻게 썼어?
음, 명명전.
밝을 명자가 날일자에 달월자 쓰면 밝을 명인데 거기는 어떻게 썼냐면 날일자가 아니고 눈목자를 썼단 말이야.
어.
더 밝게 보라.
아, 음.
그런 뜻이야. 어, 그래서 이거는 월산 참 글을 재밌게 썼어요. 이거 이 월산대군의 행적을 기록한 비석.
신더비.
어, 신도비. 어, 그렇게 하면 돼요. 자, 오늘 우리 어, 송강누리길에서 정철 일가족에 대한 어, 그런 관계된 거하고 월산대군까지 오늘 다 마무리했어요.
네.
자, 오늘 고생 많이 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